지금 라이브 켰는데 핸드폰 한 번만 좀 봐주세요.
네. 응, 나왔다. 알람 왔어. 짠. 한 명. 나다, 나.
<laughs>
방금 딱 알람 오자마자 들어왔어.
아, 이거 빈 프로젝트가 에러가 <laughs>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프로젝트가 너무 약해가지고.
그럼 이제 얘로 이 룰렛 이런 걸 치는 거예요.
네, 그냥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맛있는 냄새.
서로 자기가 1등이시네.
<laughs> 자, 방송 들어와 계신 분 어떻게 보여요? 가로로 보여요?
지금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해도
이거 이상하게 보이네.
그래서 한 살짝 꺾어. 이렇게 하면은 지금 하면 이렇게 하면
네, 이제 맞아요. 이제 맞아요.
근데 이렇게 고정이 안 되는데 얘가 이렇게 하면?
지금 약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됐죠 이제?
예. 아니요.
가로로.
한 바퀴 돌고 이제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됐어요.
<laughs> 라방이 처음이라서.
지금도 돌아.
아, 지금 이제 설정하셔서 그런 거예요.
어?
이제 돌면은
지금도 세로.
그래요?
예, 예, 맞아요.
됐어요? 잘 보이시나요? 맞아요?
이렇게 보면 그런데 이렇게 보죠. 이렇게 보면 되지 뭐. 근데 지금 세로 보기 기준이니까 가로 보기로 보인다고 다시.
지금 그렇게 이제 세워서 하면 보이는데
네. <laughs> 네, 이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처음이에요. 세워서? 아, 세워서 안 되는데.
아니 뭐 너 들고 있는 수가 <clears throat> 자, 좀 있어볼까요?
감사합니다. 라방 할 줄은 몰랐어.
이렇게 지금 경험을 쌓는 거죠.
그러면 제가 부탁 좀 할게요. 여기, 아니, 여기 1층 내려가면은 요거 이 세로로 꽂을 요거 삼각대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제가 드릴게요. 아, 네. 누구한테 1층 어디 있어요?
내려가면 그 애들 노는데 반대쪽에 포토월에 그거 좀 빌려주세요. <laughs> 네, 아유. 자, 잘 들리시나요? 네, 세로 모드 지금 하려고 하는데 스탠드가 가로라서. <laughs> 네.
요거 세로로 하시게요?
네. 근데 이게 세로는 안 돼.
네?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헐. <laughs>
이렇게.
이게 되네. <laughs> 네.
이렇게 끼우시면
세로 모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앨리스.
저 링 세팅 많이 하시네요.
<laughs>
오빠 닉네임을 정해야 되겠다. 저만 지금 뭐라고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게.
네. 오빠 닉네임 뭐야?
네, 잠시만요. 저 좀 이따 바로 10분 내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아침 다 가져왔는데.
지금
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나 혼자 얘기하는. <laughs>
원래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라방.
네. <laughs>
더 도울 게 없을까요? 도와드릴 거 없어요?
두 개랑 여기 두 개 이거부터 이거.
이거 맞아요?
예, 근데 해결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다시 갖다 놓을까요?
<laughs>
오빠 거기 앉을 거야. 이렇게 앉을 거야. 가져가면? 여기 있습니다. 그거는 이렇게 봐.
자, 잘 보이시나요? 네, 오늘 좀 열악하지만 이렇게 돌려야겠습니다.
오, 잘 보인다.
<laughs>
나 이만 봐야지. 잘 보여.
잘 보여요? 네. 잘들 보이시죠? 네. 지금 오늘 추첨하시는 분, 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오늘 추첨하시는 분 손. 소리는 잘 들리고 있어요?
네, 나요. 네.
소리 잘 나가고 있어요? 네. 오늘 추첨하시는 분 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첨하시는 분, 손. 김승희님? 이거 닉네임으로 바꿀 수 있나요? 닉네임으로 바꿀 수 있으면은 좀 더 직관적으로, 야, 많으시네. <laughs> 그냥 손 드는 거 아니죠? <laughs> 그냥 손 드는 거 아니죠? 그냥 손 드신 분 손 내려. <laughs>
손 내려.
네, 자, 여기에 지금, 네, 잠깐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지금 바베큐. 네, 되게 좋습니다. 이 양주 지금 양주 멋있는 산속에서 이렇게 바베큐, 네, 바베큐 하고 있고요. 네, 요렇게, 네, 에스백님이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에스백님 구매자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돈이 많아서.
<laughs> 손 엄청 많이 드셨어. 자, 그리고 여기, 네, 메이튼에서 협찬해주고 각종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 찬조해주신 선물, 네, 선물.
우와.
자, 네, 메이튼 감사합니다. 메이튼. 네, 오늘 100만 원어치, 네, 선물 준비해 주셨어요.
우와.
네, 안타깝지만 요거는 오시는 분들 드리는 겁니다. <laughs> 네. 네, 다음 달에도 예정이니까 오셔서, 네, 함께 즐기고 선물 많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이야, 이 화면으로 맛이 느껴져.
와, 진짜 맛있다. 와.
<laughs>
와.
아, 에스백님 잘 구우시네.
와, 맛있다.
자, 우리 연습 게임으로 한번 룰렛 돌려보겠습니다. 자, 전부 다 기회는, 자, 한 사람당 한 번씩 룰렛 돌아가는 거고요. 자, 우리 여기 DC 콤보 여기 한 칸 들어가 있습니다. DC 콤보 한 칸, 그리고 이제 테슬라 장우산 3칸, 그 다음에 머드플랫 총 9칸으로 돌아갈 거고요. 자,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네, 여기 색상으로 표시가 되니까 오!
아, 뒤집어, 뒤집어.
오! 우와! <laughs> DC 콤보, DC 콤보. 네.
이거 연습 아니고 제 거 아니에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연습 게임.
이 연습 디시코는 바람잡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요런 식으로 돌아갈 거예요. 요런 식으로. 자, 이제 26분이니까, 27분이니까 이제 바로 좀 시작을 할게요. 지금 <laughs> 연습의 DC. <laughs> 그러니까 연습의 DC가 나왔네. 이제 다들 오라, 네, 이제 추첨 시작한다고.
그 룰렛 돌리실 분들 다 오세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앉아서 뭐 식사 같이 하시면서 해도 됩니다.
네네네.
네, 프리하게.
프리하게.
<laughs> 저 파이어님 저기 구매자분 몇 분이세요?
<laughs> 드시면서 그러죠.
세 번이요.
세 분? 세 분 다 와 있어요? 없어?
오늘 미참석, 세 분
네, 아무도 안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온라인 라방.
미참석.
라방 확인해 주세요.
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 추천 룰렛 돌리시는 분.
나
네, 룰렛 돌리시는 분.
이거 라방 주소 있나요?
네, 안쪽으로 쭉 앉으시면 되고요.
해피둥이 구독을 하셨으면 다 이미 보입니다.
라방 하는구나.
오빠는 보입니다.
지금 라방 안 보이는 분들 나 구독 버튼 안 누른 사람들이야.
안 하는 사람들.
<laughs>
<laughs>
나만 봐야 되는 거야 지금?
보여요.
<laughs>
링크 보내줘야지.
네, 이제 일단 뭐 앉을 수 있는 분들 쭉 앉으세요.
예.
네.
오빠 돼 있어. 바로 나오네요. 실시간으로.
<laughs> 자, 오늘 추첨 제일 많으신 분이 어느 분이에요? 나 3명 이상이다 오늘 라방.
저 3명.
4명 이상이다. 5명?
5명, 5명, 와.
미르님 여기 앉으세요.
저 받고 한 명 더.
<laughs> 아 진짜?
한 명, 와.
에스백님 들어오세요.
여섯 명이네.
<laughs>
다 팔아.
야, 한 명, 한 명인데.
자, 에스백님 그 레퍼럴 구매자분 손. 네, 손 들어주십시오. 자, 에스백님부터 돌릴 겁니다.
아, 그럴까요?
그 레퍼럴 구매자분 손. 아, 이게 delay가 조금 있구나.
네.
볼륨 조금만 줄여주세요.
문어, 진원, 꽃기, 대초, 뭐 노볼님 뭐 이런 식으로 계시네.
바로 봐야 되나요?
그렇죠. 이제 저 추첨 누구누구 하시는지 그 저 호명하고 해야 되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네.
네.
결과는 어떻게 뭐
그러게 결과는 본인들이 <laughs>
저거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기입하면 되겠죠.
본인들이 받아들이면 되죠.
잘 뽑아야 되는데.
네. 자, 이제 창과 방패의 대결입니다. DC 콤보가 나와야 되냐, 머드 플랩이 나와야 되냐. 자, 준비되셨나요?
네.
네, 좋습니다. S백님 그 구매자 몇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게 닉네임하고 통일이 안 돼서 <laughs> 볼륨 조금만 줄여서 내가 말하고 헷갈리네.
근데 이제 나중에 다시 보기로 보실 분도 있으실 테니까 이제 누구 돌린다고 이제 말씀해 주시고 돌리고 뭐 이런 나오거나.
아, 네네네. 네. 자, S백님 먼저
네, 여기 전다 세환님.
네, 말씀 주시고 닉네임 말씀 주시고
아, 얘기를 하고요. 맞춰 봐야 될 것 같은데 계약자님 혹시나 몰라갖고.
그 우리 그 엑셀 파일 그거에 다 있지 않나요?
네. 네, 그럼 그걸 열어볼게요. 잠시.
네. 그럼 레디 되신 분.
저요.
그럼 파이어님 체인지.
네, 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네.
빨리 하고
1번이 어려워요.
야, 급 체인지.
고기를 구워야 돼서.
네.
네, 파이어님이시고 파이어님.
아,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자,
네, 저 신난다고님 먼저 룰렛.
계세요? 계세요?
나 왜 이거 엑셀
네.
신난다고님 라방 계신가요? 네.
700% 돼 있지?
곰팅이님 먼저 들어오셨네.
그냥
네, 일단 신난다고님 먼저 돌리겠습니다.
네, 쭉쭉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마우스. 들린다, 들린다.
박수!
과연 스타트를 잘 끊으셔야 돼요.
아, 지났다. 아, 지났다, 지났다.
야,
네, <laughs> 머드플랩 축하드립니다.
아, 아쉽다.
<laughs> 네, 야, 1차 방어 성공.
너무 잘 끊으셨는데.
네, 1차 방어 머드 플랩. 네, 다음 분.
네. 다음 분 곰팅이님 들어갑니다.
네, 쭉. 와. 오, 오, 머드 플랩.
아, 나.
야, 이게 메모 안 해도 되는
<laughs>
이 맛이 있네.
거죠?
<laughs>
바로바로 메모하시면서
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영원님 룰렛 추첨 들어갑니다.
콤보, 콤보, 콤보.
아, 지났다, 지났다. 우산, 우산.
테슬라
우산,
우산, 우산, 우산.
장우산, 네, 축하드립니다.
장우산 축하드립니다.
야.
네, 다음 준비되신 분.
저 아직 안 됐어요.
푸딩님. 네, 푸딩님. 예, 다음에 이제 푸딩님 룰렛 돌리겠습니다. 푸딩님 그 구매자, referral 구매자분들.
네, 동동코코님?
동동코코님 오기로 했는데 왜 지각이네?
동콘. 오늘 동콘님 오신다 그랬어.
네. 일단 go.
네.
없으면 그냥 go. 여기 마우스 있습니다. 동동코코님.
이게 어디다 꼽으신 거예요?
네?
크롬만 보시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 스프레드.
따로 받아갖고요?
네네네.
둥둥코코님,
우사.
장우산 축하드립니다.
야, 누가 처음 누가 나올 것이냐가 문제야.
이야.
<laughs> 콤보가 아직 안 나와서요.
그다음
콤보가.
존 윙님,
조닝님. 네, 이거 다 정품입니다. 정품 테슬라 샵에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오! 아, 까비, 까비요. 아, 장우산 축하드립니다.
위험하셨네.
네, 수호 에비님,
5명인데 이거.
네, 수호에비님. 다음 분 누가?
제가
네.
저도 준비됐습니다.
콤보 조금만 더.
콤보 아.
아, 머드플랩 축하드립니다. 정품 머드플랩이에요. <laughs>
동구님,
네, 약간 왜 약간 꽝 같은 느낌이지?
그러게요.
<laughs> 머드플랩이.
DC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봐요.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아, 플랫.
머드플랩.
아무도 안 나와.
<laughs>
야.
아, 이거 연습 게임에는 바로 DC 콤보 터지던데.
나도.
네, 이거 조작 없습니다.
네, 태둥이님, 이 태둥이님이
아, 나
네.
닉네임 두 분이 겹치셨었거든요.
아, 그래요? 아, 닉네임이 겹치시는 분 있구나.
하나 왜 배구 태동인가로 바꾸신다고 뭐 1번, 2번 내신다고.
진진님, 고기 어느 정도만 하시면 올리시면 여기 불판 있어가지고
아, 그 실명이랑 같이 말씀하시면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실명이
빠르게 될 거예요.
식사하셔도 돼요. 식사하셔도 돼요.
박엑스웅님,
제가 하는 거 없어가지고.
아, 박웅님의 이제
아, 그죠? 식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종이 그냥
여기다 데워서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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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누구야, 누구야? 어느 분이야?
태둥이님.
태둥이님 DC 콤보 터졌습니다.
마지막에 실패하셨네.
축하드립니다. 야, 저 푸딩님 얼굴이 살짝 표정이 안 좋으신데? <laughs>
저
자, 미르님.
네, 다음에 이제 미르님,
네. 산타님 하겠습니다.
산타님. 아, 그래도 어떻게 마지막에 딱 터졌네. 오, 조금만 더, 조금만 힘내.
아, 무사.
아, 장우산, 테슬라 장우산 축하드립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이제
장우산 조삼모삼님이요.
여기다
조산모사님 룰렛 돌아가겠습니다.
보기 전에 보기 전에.
저도 시트 깔아야 돼. 편집하려면.
오, DC 콤보!
디스콤보, 야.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야. 네, 다음 찬이님.
찬이님.
저도 보기 전에.
어.
뒤집어.
오, 아, 까비 머드플랩
아.
자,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윤희님.
적으세요.
그렇게 합니다.
오,
오, 아, 네, 머드플랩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남들이 안 걸려도 되게 아까워요.
그리고
<laughs>
<laughs> 투슬리스님.
투슬리스님. 네, 오늘 좀 늦으신다고 하셨어요. 네.
온다고 하셨는데.
12시에 오신다고? 네, 돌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룰렛은 돌아갑니다.
네.
오, 아,
아,
아니, 아깝다. 우산 플라이.
머드플랩.
머드플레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예, 다도 축하드립니다.
머드플랫이 너무 많은데 확률적으로 불안한데. 네.
확률 자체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 하나 뭐 색 다르니까요.
장상하고?